계속. 어, 먹고 싶어요? 어, 먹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내가 사올게요. 뭐 먹을래요? 제가 테이크아웃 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메리카노 하나랑 따뜻한 아메리카노 하나랑. 어디서 냄새 탄모자 아닌데? 남자친구 아니시죠? 네? <웃음> <웃음> 지금, <웃음> <내가> 지금 <laughs> 촬영해야 <되나>? <웃음> 잠깐만. 좀 <laughs> 보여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제 남자친구. <laughs>

유리는 커피를 or... 도대체? 근데 <laughs> <laughs> 지금 지금 기다리겠다. 지금 시간이 너무 <laughs> 사진 좀안 많이 나왔을까? 저좀 도와드릴게요. 무엇인가요? 뭐? 무엇이? 저 <죄송해요>. 아, <laughs> 아, 사진 사실... 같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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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유가 아, 있어요. 우리가 TV도 없어서. 제가 아는 게, 조령필, 아 샵에, 샵에, 원다발스. 카라, 최신님도 많이 아는데. 소녀시대. 네 소녀시대. 아, 소녀시대는 너무 유명하다. 내가 소녀시대 노래도 옛날에 좀 틀었던 거 같아. 먼저 먹고 있는 것 같은데? 안에서? 아니 다른 거 먹을 거 막. 제가 소녀시대 유리입니다. 아 진짜 이런 일을 봐야 생각이 들어요.